연중제 십삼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청년성서전담 김용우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조각을 헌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지기 때문이다. 또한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그래야 둘 다 보존된다.
찬미 예수님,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약성경 이사야서는 단식의 근본적인 가르침을 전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끊어주는 것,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리는 것이다. 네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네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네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 가르침은 사순시기 우리가 자주 듣는 옷이 아니라 너희의 마음을 찢어라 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단식이나 고행 혹은 극기를 통해 의로움을 쌓는 일은 그것이 지향하는 목적을 바라보지 못할 때 자칫 거칠애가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덕행들을 통해 하느님께서 내 안에 활동하시도록 스스로의 자리를 내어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역으로 덕행이라는 가면을 쓰고 나를 내세운다면 그것은 하느님을 섬기는 신앙생활과 비슷하지만 본질적으로는 다른 사이비가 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단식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실제로 이스라엘에서는 어떠한 신혼부부도 결혼 후 일주일 동안은 이러한 모든 규정에서 예외로 두었다고 합니다. 옷을 찢는다든지 단식을 한다든지 하는 참회를 나타내는 규정들 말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슬픔도 그들이 누려야 할 기쁨을 능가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도 일 년에 두 번은 금요일에 금육을 지키지 않습니다. 모든 금요일은 성금요일의 연장이지만 부활과 성탄의 팔 일 축제만큼은 기쁨이 슬픔을 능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는 여정이기를 희망합니다. 아무리 많은 기도나 봉사를 하더라도 하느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헛수고일 뿐입니다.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새 부대인 그리스도를 입고 그 안에 사랑의 계명을 담고 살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청년성서전담 김용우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순성성당 주임 조중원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